처음에 코로나 시작됐을 때 아, 이런 시국에서 과연 우리 회사의 어떤 사업들이 잘 운영이 될까 하는 걱정들이 굉장히 앞섰는데, 영업을 하거나 어떤 홍보를 하지 않아도 일거리들이 들어오면서 큰 사업을 하나를 컨설팅 계약을 맺었는데, 아, 진행하던 직원이 갑자기 그만두면서 아내에게도 얘기하고 또 아내는 또 다락방 가족들한테 부탁을 해서 아, 기도하면서 한 며칠을 지냈죠. 어, 저희 회사에서 한번 같이 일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일을 잘 그 직원이 마무리를 잘 해줬어요. 올 한 해에 가장 큰 행복이었던 거는 어려웠던 그 사업을 잘 마무리했던 그때가 가장 큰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세례를 받으면서 주님 안에 있을 수 있어서 행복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기쁨도 더 많이 느끼게 되고 매주 교회로 올 때마다 제가 치유된다는 마음이 많이 들거든요. 집에서 아이들이랑 성경책을 매일 같이 듣고 찬송가를 부르고 집에 그런 행복이 넘쳐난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들이 서- 저기 안내부 섬긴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일부 안내부 일찍 저희들을 나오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부지런한 마음을 주셔서 늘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이 행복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안내 섬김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었으니 우리 성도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영가족 여러분들이 모두 대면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축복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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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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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할렐루야. 하나님 모든